라이딩 한다.
나 반대로 보내줄게 아예.
병원 앞에까지 온 듯? 연막이라 잘하고.
나한테 안 보이는데 이거?
연막 안에 다리 다리 우리 차 우리 차.
여기 지금 바로 앞에 싸우는 중. 바로 앞에 싸우는 중. 뭐야?
가면 무조건 가까운.
네?
음. 뭐 이거 고쳤는데?
배그요?
님 걸거치는 거?
음, 재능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요? 한 달 만에 찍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일 년을 해도 못 찍는 사람이 있겠죠?
아 여기도 뭐 내려갈 수 있는 따개 방패만 하나 만들었어. 아예 안 좋겠다.
시청자 글이요? 봐줘야죠. 뭐 어려운 거라고. 채팅이 많이 올라오는 것도 아닌데 채팅 안 읽으면 씨발 그건 비제가 아니지. 어? 아니요, 저 저는 믿즈입니다. 믿즈.
올 때 됐는데.
아니 아직은
나 오면은 그냥 바로 미니 광클 때린다.
음.
바로 디지구팔 광클 한다.
나 돼지국밥 따라하려고 나 스르륵도 들었다고.
아니 뭐야, 너 내, 내 유튜브를 봐? 하울아?
저요? 봐봐요.
왜 봐? <laughs>
나 그냥 아 그냥 재밌어서 그냥 재밌어서 보는 거지.
왜 보냐니?
옛날엔 약간 띄엄띄엄 봤는데 요즘은 올라오는 거 다 보는 거 같아.
나는 알바생 떠서 그거 봤어. 그거 랭커드에서 무슨 템 어, 씨발.
해단. 어, 뭐야. 뭐야.
일로와 일로와.
우리 약간 그냥 겜지 먹어줘야 할 듯?
어, 각이 좀 많네? 음, 각이 좀 넓다. 여기 사 번 쪽에도 있다.
겜지 먹어줘야겠다 이거. 팔각정 쪽으로 슬슬 간다.
다시 끈다.
팔각정. 한 대 더 온 거야 이거.
팔각정까지 붙이려 한다.
어.
야, 따개비 이미 붙었다.
확인.
확인.
레턴 하이다리.
나이스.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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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 너무하네, 진짜.
<gasps> 아, 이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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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다리 오토바이 잠깐만.
따개비 아직 있어?
간다. 대원이한테 한 대 때려놓고. 까는 올라오면 쏴줄 수 있어.
네 여기 쓰고 있어.
레턴 한 대 더 내려온다. 라이딩 한다.
나 반대로 보내줄게 아예.
병원 앞에까지 온 듯?
연막이라 잘 안 보여.
나한테 안 보이는데 이거?
연막 안에 우리 차, 우리 차.
여기 지금 바로 앞에 사운드. 바로 앞에 사운드. 이번에. 아, 이걸 진짜?
날라가는 거야?
이거 맞아, 이거?
어, 약간 내 핑 세웠다. 이번 주
응? 센스 대결 개발라버렸고요. 이게 배그예요.
이번 주 다 사운드 났는데?
레토나 말하는 거야 누나? 레토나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
아!
이거, 이번 주 세웠다. 죽냐?
아니, 나 각 안 나와. 와서 그냥 왼각 가려주면 살아. 연막 하나 뿌려야 돼. 저기 가리고 연막 하나 뿌려야 돼.
아, 이번 차디 다이.
천천히 달려.
바로 바로 좀 살려야겠다.
어.
우리 셋 잡았잖아.
어, 쟤 주유소 쪽 나간다.
음, 차 두 대 맞았어.
와 이거 차 피 일 남았다.
아, 근데 존나 웃기네. <laughs> 저 사람, 저 사람 오늘 잠 못 자, 리얼로. 나 좀 이따 제 시점을 한번 봐봐야겠다.
와.
그러다가 대원이 쏠까봐 존나 무서웠어.
예? 로파령이라고요?
여섯 번 왔다 갔다 하던데?
우리 단차 붙이면 무적인데 그냥.
어? 몸이 두 개였음에.
어 이렇게 자꾸 깔짝깔짝거리냐. 술좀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너 지금 누우면은 살려갈 사람 없다.
디제이 서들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따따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버들링.
좋은데?
너무 맛있다.
야, 하나 더 있어.
사백 뭔데 이게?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같은 자리 하나 더.
여기서 이제 내일 진짜 한다.
나도 내 탄이 없네.
얘네가 스무스하게 밀러 와주면 딱 좋은데.
아, 좋다.
갈 생각이 없는 거야.
제발 대가리만 맞지 마. 제발. 아.
이쪽에
아,
<laughs> 매핑 바이 폭 온다 대건이 형.
아, 푸시 온다. 응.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야, 처맞고 화났다.
와 뒤에 다리
와, 차까지 박는다, 얘네.
뛰어오는 거 내가 봐줄게 일단. 차만 차만 조심해봐.
이거 다시야 바퀴 깨졌어.
뛰어오는 거 세대.
다시, 레토나도 박는. 레토나 있어.
뛰어오는 거.
다시 해야 돼. 레토나. 레토나 라스트.
에, 후르. 응, 나도 친구 있디. 응, 나도 친구 있디.
응, 친구 있지.
깔깔깔 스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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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유소 막아라 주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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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스칼.
까까까까까까.
어 우리 앞에 굴 들어온다. 야 우리 쪽으로
어, 어, 리드 싹 가능, 리드 싹 가능.
아!
두 명, 두 명, 두 명. 세 명, 세 명.
세웠다. 아 좆대다리 좆다리 해줘 해줘.
어, 이거 폭, 이거 폭 계속 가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와우, 팽,
둘기절, 둘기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잘 가.
팽.
아!
오호호.
Wow! This is BATTLEGROUN! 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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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다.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라라라라라.
오.
뇽뇽뇽 엄뇽뇽뇽.
어, 금모띠. 얘는 안 되겠다. 학교를 아무도 안 들고 오겠네. 아, 맛있지 않은?
아 무서워.
어.
아, 햄.
<laughs>
아, 태국 말고 아까처럼
차 있어?
차 없어 차 없어 차 없어 차 없어.
카은 이지랄 해주면 안 돼? <laughs>
<laughs>
아.
어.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야, 우리 차 없냐?
어, 우리, 우리
우리 차 없어 설마?
다, 다 잠겼는데?
좆됐어. 어, 우리 좆됐어.
조졌다리 조졌다리.
아, 목숨 걸고 끌러 갔다 온다.
어.
여박사 신 다음에 이거.
어. 아, 나 이거 헤드, 아, 씨발. 아, 아.
오. 뒤에도 있어, 뒤에도. 뒤에 스르스원 애들 두 명.
어.
왼쪽에 두 명.
아, 배그. 새끼들 뭔데? 이미 돌아와서 작업을 치고 있잖아.
사 번 돌에 일 번 돌.
와 진짜 십조졌다리. 죽이는 나
기다려봐.
어,
죽일 시체.
너도 딸이 나 꼭 네 개나 있는데.
아다리 뭔데?
사 번 돌에 이 번.
나 폭이 세 개나 있다고?
응.
야, 날 좋아하다리.
아, 씨발, 근데 아이고, 우리 차 없어.
둘다 둘다.
형 해줄게.
가능하지.
해줘, 해줘.
민성이 오른쪽 단차 씨발 둘 제껴줄게.
대본 앞에서.
오케이 해줘 대건이 형 해줘 해줘.
해줘. 오.
야, 왜 안 죽어?
어, 어. 아니, 이게 더
대표 파이팅.
땡땡 땡땡 땡. 어디서 존나 쏘는데?
날 버려 이거 그냥 나 씨발 혼자.
뛰어. 민성아 그냥 뛸 준비해.
버리는 게 어딨어?
연막혀, 연막혀, 연막히고 뛰어.
야, 하이 기다려 뛰어.
아 확인 확인.
형 연막 펴줄게.
못 참아, 못 참아,
연막 봐봐. 연막
야 마이다
잡겠어.
봐봐. 야, 연막
마이다 씨발 마이다.
연막 뿌려줄게. 연막 뿌려줄게 민성아.
아?
뛰어, 뛰어, 뛰어.
아?
죽는다.
아? 아니야 이거 연막이고?
아, 살 수 있어 민성아. 형 믿고 형한테 뛰어 그냥.
야 이발.
형한테 까지 와. 민성아 빨리.
이거요. 아.
잡고 살리던가.
어, 살아도, 나이.
야 민성아 진짜 십오 살이야. 형, 형 오른쪽 엉덩이에서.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야. 어!
아!
야, 민성아, 차박 가자!
대건이 가자! 야! 대건이 라이딩 연마, 라이딩 연마!
형이 엄마가 없어, 이 미친 새끼야!
없어, 씨발, 저왔다리, 저왔다리, 저왔다리.
잭!
댐지 조져, 댐지 조져!
아, 민성아, 아, 민성아, 아오!
어어어어어. 제 인인가 근데?
아까 금방
아웃인데?
아웃인데?
조졌던
아웃이야, 아웃이야,
걔
여기 한 이
아웃이야.
아웃인데?
번, 이 번 쪽에 팔색 집.
어?
와!
어? 나 바로 바로 터지고 바로 나가버려.
워.
아, 진짜 바로 해, 바로.
바로 나가서 겐지 바로.
엠지 나온다. 왼쪽에 막.
어, 차에 다 바뀐다. 겐지 왼쪽 연마, 왼쪽 연마.
왼쪽에 막 뛴다. 워.
와!
어, 나 정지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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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아,
어?
아, 카베도 정지 먹는구나.
아, 아.
아,
어?
아, 갑분싸 뭐야 이거.
아니, 카베도 정지 먹으면 어떻게 게임하라는 거야?
아, 흐름이 지대로 깨져버렸다.
그니까 이거.
아, 큰일 났다. 아, 개재밌는 판인데, 아. 조졌다리?
진짜 평범하게는 안 잡네. 저 리드샷을 차 터뜨려 죽여버리네.
지읒지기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유하.
어, 록발이 형. 와, 이 개새끼 존나 얄미워. 내가 보는데도 난데 얄미워. 여기서 도망가는 거 봐, 씨발.
와, 이게 안 죽었구나. 갈아탔어?
아이씨, 이거.
아, 록발이 형 미안해.
Yeah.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I don't get it. How come I haven't hit it already? Still working, I'm still learning, I'm still searching, finally earning something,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 If I hear you talking shit, don't get caught in it. I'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 dropping all your shit. Yeah, I promise this, I got promises, you ain't stopping this. Cross my shit, you'll be knocked unconscious, bitch. That's the consequence I got.